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연맹이 지나가면 그 다음에 공공노조, 그 다음에 금속동지들이 뒤따라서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연맹이 먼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속노조가 맨 뒤로 계속 행진을 하겠습니다.
예, 민주노총에서 국민의힘 당으로 들어갈 기미조차 안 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겹으로 천안 김어준 순경, 병장, 김성진 순경. 예, 경찰이요. 경찰 한 가지 여쭤봅시다. 이거 차를 여기다 파킹해 놓으면 안 되지. 여기 누가 들어간다 그냥 저거 하나 쳐놓으면 되지. 에? 이게 왜 차를 이렇게 굴려? 경찰! 차를 이렇게 굴리면 안 되지, 이걸. 여기다 그 저거 하나만 놓으면 될 걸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어? 경찰! 누가 이렇게 하래, 이거? 청장이 하래? 자기 맘대로야, 이씨. 이거 누가 들어간다고 그래, 이거? 당사는 누가 들어간다고 그러고 있어? 어? 씨, 멋대로, 이씨. 아주 아메리카, 하마스, 아메리카. 얼굴만 하네. 아메리카, 하마스, 아메리카, 하마스.
아마도 112 순찰차는 왜 여기 와 있어요? 112 순찰차 누가 여기 파킹한 거예요?
네?
112 순찰차 왜 파킹? 여기서 교통관리요?
교통관리하러 왔는데요, 교통관리. 네.
왜 여기서 파킹해놓고 하세요? 예? 여기다 파킹이 주차 관리 안 되는데 이거?
네, 협조 받았어요. 협조 받았어요, 저희.
예? 예?
협조 받았어요, 저희.
그 여기 영등포 경찰서에?
네, 집회 관리해야 되니까 저희도 출동을 해야죠.
아니 출동한 건 맞는데 여기다 주차하라고.
끝나면 바로 갈 거예요.
몇 분 동안 여기다 해놓은 겁니까? 끝나면 가는 게 아니라 몇 분 동안 지금 주차하고 있어요. 경찰은 맘대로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차 어디다 대요, 저희도.
예?
저희도 지금 집회 관리하러 온 건데.
아니 글쎄 집회 관리를 하더라도 법과 원칙대로 해야지.
아, 네.
이게 맞는 거예요? 예?
죄송합니다.
예?
네.
경찰은 맘대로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예? 안 되지 그러면. 예? 맘대로 하는 거 아니요. 경찰이 뭔데 맘대로 해. 법과 원칙대로 해야지. 안 하면 잡혀가. 어? 웃는 거 아니여. 어디 직원들이. 여기 민주당사가 어느 쪽이죠?
네?
민주당사.
민주당사? 어디지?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면 될걸요?
오른쪽.
네.
지금 아무리 아마스 새끼들 아주 못생겼네. 아마스 저기가 중앙으로.
작년부터 어제 통신사 3사에게 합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CJ헬로비전, 티브로드, 딜라이브, HCN 전부 다 통신사들에게 합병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 티브로드는 SK에게 합병이 되었는데 그때 당시에 저희의 고용과 고용 안정에 대해서는 한마디 얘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총 전 조합원들이 힘차게 투쟁했고 그 결과로 과기부에서 협력업체 노동자들의 고용보장과 고용 안정을 지키라는 합병 승인 조건으로 승인 조건을 따냈습니다.
여기는 민주당사
하지만 자본은 참 악랄합니다. 그렇게 합병을 따내자마자 저희 조합원들을 장거리 정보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도저히 일할 수 없는 곳으로 멀리. 저희 케이블방송 노동자들은 전부 다 지역 내 동네 노동자들이고 그 자리에서 10년, 20년씩을 일해왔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왕복 3시간, 4시간이 넘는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라는 건 회사를 관두라는 얘기입니다. 저희는 항의를 했습니다. 고용보장과 고용안정을 지키라고 합병 승인 조건에 있는데 이게 무슨 짓이냐. 그들의 얘기는 이건 고용보장과 고용안정이랑 전혀 상관없고 회사의 고유 인사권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관뒀고 그리고 다시 가족 품에 돌아가기 위해서 싸우고 있는 저희 동지들이 있습니다. 국회 앞에서 12일, 13일씩 단식 농성도 했고 노숙 농성도 했습니다. 하지만 원청인 SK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저희 등에 빨대를 꽂고 피를 뽑아먹듯이 있는 하청업체 사장들은
96여 밑에입니다.
회사가 돌아가든 말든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오로지 이익을 내기 위해 그리고 SK와 합잡해서 고객들을, 저희 케이블 방송 고객들을 IPTV로 보내기 위해 궁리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렇게 정부가 빨리 여기 넘어갈 사람이 있어? 운동을 해서 뛰어넘어가는 거야.
저희는 오래 싸우고 이륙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경찰을 해보고
저희 조합원들을 아무리 멀리 보내도 다시 가족들의 품으로 돌리고 이 싸움에 승리하기 위해서 많은 동지분들의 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당신들 감시하러 나와서 지지하러 당신들이 우리 감시요?
지금 현재 케이블 방송 산업, IPTV 산업은
근무좀 똑바로 장난하지 마시오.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특수를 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역대 최고의 매출액을 내면서
공개에 이어서 정의당 가족끼리 모두 기본 대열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회사가 어려워도 노동자를 자르고 회사가 잘 나가도 노동자를 자르는 이런 행태 반드시 없어져야 합니다.
참 경찰이 뭐나 되는 줄 알아. 이 양반 적어놓으시오.
이 싸움에 성공했습니다.
법과 원칙대로 하라는 게
투쟁!
예, 우리 힘내시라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송판을 나눠드렸는데 송판 갖고 계신 분 손 들어보세요.
누구 믿고라는 게 엄마 믿고라는 게 누구 믿고라는 게
오늘의 상징의식을 진행할 겁니다. 자, 가운데를 홍해 가르듯이 가운데를 두 줄로 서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어린애 같아? 누굴 믿고라?
송판 들고 있는 분 한 줄로 쓰세요. 송판 15개 이상 나와야 됩니다. 그 나머지 동지들 뒤에 서 계시면 됩니다. 아니죠. 송판 들고 있는 분이 한 줄로 쓰시고요. 송판을 덮을 분이 앞에 서 계시면 됩니다. 자, 송판은 자, 여러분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닙니다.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라 한 명씩 도미노처럼 아시죠? 빡빡빡빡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제가 전태일 3법 즉각 입법하면 그때부터 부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전태일 3법 즉각 입법! 예, 이 송판 벽면에는 예, 하얗게 들어있는 거 맞고요. 원래 소리가 더 아름답게 나와야 되는데 바깥이라 소리가 그 정도로 아름답진 않습니다. 우리가 철폐하고 부셔야 될 간접고용, 특수고용, 비정규직, 자회사 이 모든 것들을 부셔서 저희들이 노동조합, 노동을 노잘거리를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오늘 이 상징의식을 준비해 온 겁니다. 예, 보실 때 손 하나도 안 아팠죠? 예, 제 고사리 같은 손으로도 해봤는데 할만했습니다. 예, 좀 여성 동지들도 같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다음에는 좀 더 준비해서 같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비정규직 동지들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투쟁을 했는데 어떻습니까? 예, 앞으로 또 이런 기회 좀 자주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앞으로 이런 기회 웬만하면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동지들과 함께 비정규직 철폐연대가 부르면서 오늘 비정규 노동자 결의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스 뒤에도 경찰들이 예, 마당에 한가득 서 있습니다. 민주당 당사 앞에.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경찰 관리 다시 해야 됩니다.
동지들하고 민주노동 동기들은 좀 쉬셨다가 5시에 국회 앞으로 집결해 주시면 됩니다. 국회 앞에서 5시부터 3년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추운 날씨에 동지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국회 토론회 들어가실 동지는 같이 모여서 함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찰 진짜 불쾌합니다. 어? 해체를 시키든지 무슨 대안이 있어야지. 어? 법과 원칙대로 하자고 나와서 근무해야 될 텐데 우리가 법과 원칙대로 하라고 해도 하면 무력으로 달라도. 어? 이게 뭐냐 이게. 어? 경찰 무서워서 살 수 있어요? 아까 어떤 여자 경찰인가 봐요. 핸드백 들고 뭐 아줌마 행사하면서 정보계장하고 둘이 경찰에 나니까 또 아니래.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진짜. 정보계장 무슨 정보 얻고 계시냐고 여쭤봤더니 궁금하잖아요. 정보, 어? 정보계장이 이런 데 매일 다니니까. 그 정보 들어 다니는 게 아니라 뭐 안전을 위해서 나와 있대. 정보경찰 진짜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런데 행태 보면 뭐 이렇게 째려보는지 여기저기 말이죠. 어? 국민 째려볼 게 뭐 있어? 째려볼 게. 5천만 국민이 정직합니까? 15만 경찰이 정직합니까? 어? 국가 사이간 신뢰도도 경찰 꼴찌 아닙니까? 2.2 아무도 안 믿는다는 거 아닙니까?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어? 분노가 폭발합니다 이거. 어? 경찰 모인 데는 무력이 있어요, 무력. 물론 개중에 안 그런 그 정직한 경찰들도 있으니까 이게 유지되기야 하지만, 어? 이거 빨리 고쳐버립시다 이거. 바쁜 사람이요 국민. 어? 우리는 근무 안 하는 줄 알아. 국민은 노는 줄 알아. 확실하게 이거 고쳐나갑시다. 시간 관계상 여기서 일단 매듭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